인하대가 여학생 성폭행 추락사 사건의 피의자인 학생 A씨의 징계 절차를 연기했습니다. 인하대는 당초 이십육 일 상벌위원회를 열어 A씨 퇴학 조치 수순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를 위해 A씨와 학부모에게 내용 증명을 보냈지만 소명 절차를 밟지 못하면서 상벌위원회를 연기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내용 증명을 보냈는데 소명하라고 근데 반송이 됐어요. 어쨌든 저희 입장에서는 그 소명의 기회를 꼭 가져야지 절차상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
학교 측은 소명 기회를 서면으로 할지 접견으로 할지 고심 중입니다. 상벌위원회 일정이 밀리면서 다음 달 중순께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됐던 징계 절차는 더욱 늦어질 전망입니다. 인하대 학칙에 따르면 퇴학은 상벌위원회 심의를 거친 뒤 학장 제청에 따라 학생상벌위원회 의결로 총장이 결정합니다. 본인 또는 학생지원처장이 이의를 제기하면 학생상벌위원회에서 재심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징계로 퇴학당한 학생의 재입학은 허가하지 않습니다. 뉴스토마토 김지영입니다.